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정언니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수정언니는요, 청정지역에 맑고 깨끗한 혐오시설 하나도 없는 그런 곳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전원생활하기 딱 좋고 주말 세컨하우스로 쓰기도 너무 좋은 그런 산림욕장 같은 그런 주택이네요. 자, 주변은 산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외롭지 않게 주택들이 이렇게 있고 맑은 공기를 쐬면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제가 와서 지금 이렇게 주택 뒷면 쪽에 와 있는 거거든요. 자, 저쪽에 앞마당도 조금 있고요. 자, 여기는 텃밭하고 이렇게 사모님께서 아주 정성껏 아주 풀 한 포기도 아주 예쁘게 뽑아주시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자, 텃밭도 이렇게 넉넉하게 있고, 그리고 여기 뒤에 잔디정원도 있잖아요. 그리고 주택은 이렇게 본체가 있고, 자, 여기는 이렇게 큰 창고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전원 생활을 해도 주차장 좋아야 되거든요. 여기 주차장도 너무 좋습니다. 차량은 한 5, 6대까지 될 수 있는 그런 주차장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대지 평수가 136평에 건평은 25평입니다. 주택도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아주 깔끔한데 바닥 정도만, 이 바닥 정도만 약간 이렇게 리모델링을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주택이네요. 금액도 2억 6천에 새 주인분을 기다리고 있고요. 자, 이 주택은 무엇보다 접근성이 좋아요. 자, 여기 바로 앞에 도로변이 있고 부모님 주택이라도 되게 안성맞춤이고, 걸어서 한 5분만 나가시면 농협 하나로마트랑 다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더 생활 편리성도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는 청정지역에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금액은 2억 6천. 지금부터 이 주택 수정언니를 한번 보러 가실까요? 큐!
자, 여기 주변에 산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여기 칡넝쿨하고 세상에 저 뒤에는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도로변이에요. 자, 여기가 평지 수준이고, 그리고 일로 내려가시면 내가면 사무소가 있어서 한 3분, 5분, 5분만 내려가시면 보건소, 마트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정언니가 안내해드릴 주택이 바로 이 주택인데요. 내 주택 경계로는 이렇게 펜스까지 다 쳐놓으셨고요. 자, 앞쪽에는 감나무랑 유실수를 몇 개 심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주차장이에요. 여기서부터 입구인데 내 차 주차장, 내 땅입니다. 여기도. 자, 차량은 넉넉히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여기가 텃밭이에요. 텃밭도 세상에 알차게 알뜰하게 아주 다 이렇게 하셨네. 알뜰하게 하셨어. 없는 거 없이 다 있고요. 자, 여기는 차가 진짜 넉넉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아담한 정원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가 있고, 창고 한번 볼까요? 여기 창고가 이렇게 넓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뭐 가족실로 하나 만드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창고 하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이쪽 부분도 창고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쪽 부분도 창고인데, 이게 보시면 여기도 아우 뭐 그냥 잡동사니 다 넣으셨네. <laughs> 그리고 본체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본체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주차장하고 터하고 이런 거를 먼저 봐야 되잖아. 와, 여기는 썬룸식으로 이렇게 해서 가족실로 하나. 와, 여기도 수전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수전이 있어서 여기서 고기 바로바로 거서 드시고 하고 하면 될 것 같아. 테이블이 하나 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 앞마당 쪽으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앞마당은 세상에, 앞마당은 세상에. 또 남의 정원이 내 정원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현관 입구도요, 각종 꽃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셔갖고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해 놓으셨죠. 그리고 이 부분이 다 주차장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현관 입구 이렇게 있고, 자, 요쪽 부분 한번 볼게요. 경계는 지금 여기 나무 심어 놓은 데 있죠? 자, 이렇게 심어져 있고, 이쪽도 하얀 펜스 있는데 여기까지가 다 내 땅이에요. 그리고 앞에 주택 앞에 정면 쪽에서 봤을 때는 이 주택입니다. 앞에 데크도 되게 넓죠. 그리고 여기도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텃밭이 또 이렇게 있어요. 저기까지, 여기 펜스 쳐놓은 데 여기까지가 다 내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가 정원이 너무 예쁜, 아, 이게 그냥 남의 정원인데 내 정원 같은 그런 일석이조의 주택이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유실수랑 이렇게 제법 있습니다. 토지 평수 136평, 그리고 건평 25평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쭉 이어나갈게요.
포치로 이렇게 예쁘게 해놓았어요. 현관에서 바로바로 나오면 비 안 맞게끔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하얀 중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우리 사모님이 막 제가 촬영한다니까 막 선풍기도 빼주시고 정리를 막 하는 척해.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자, 정면에 이렇게 딱 들어오면 주방하고 이렇게 거실이 있는데, 여기는 주방 거실이 일체형으로 돼 갖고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개방감도 있고, 그리고 주방도 넓어 보이고 거실도 넓어 보입니다. 하지만 바로 들어와서 좌측에 있는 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이라고 할게요. 자, 작은 방은 아까 수정이가 첫 멘트 해드렸던 이 뒷곁이 보이는 거고요. 아우, 시원하다. 문을 열어놨는데 이렇게 시원하네. 이쪽이 청정지역이라 그런가 보다. 그리고 바로 또 옆에 두 번째 방인데요. 자, 여기는 막 노래방 기기도 있고 안마 기계도 있고. 자, 여기는 이제 작은 방 2예요. 두 번째 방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쪽 부분이 거실인데, 거실이 저기 앞에 보세요. 푸르른 분이 안 보여요. 어머, 어쩌면은 여기 정원이 내 정원같이 보여. 이렇게 이쁩니다. 세상에. 앞데크가 있고요. 저기도 산이에요. 여기는 남의 정원인데, 저쪽이 남의 정원인데 꼭 내 정원 같아. 내 정원처럼 보이네. 이게 특혜인 것 같은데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이 문을 열어놨는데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자, 여기는 이제 아트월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 부분이 이제 주방인데, 주방이 커 보이죠? 엄청 커요. 자, 여기 이게 6인용 식탁이 이렇게 들어갔고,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가 들어갔고, 일자로 된 이게 싱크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싱크대 있으면서 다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에요. 자, 이쪽으로 김치냉장고, 세탁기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이 3개고 욕실이 2개인데, 세상에 욕실이 엄청 크더라고요. 자, 여기는 이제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이 이렇게 커요. 세상에. 건평이 이게 25평 맞아? 엄청 큰데? 자, 욕실이 이렇게 큽니다. 욕실이 큰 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인데, 안방도 세상에 이 커튼을 치게 되잖아요. 아, 이거 보세요. 숲이 그대로 액자처럼 보여요. 안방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쪽이 안방에 있는 욕실인데, 욕실도 겁나게 커요. 여기도 욕실이에요. 자, 안방 욕실이 이렇게 큽니다. 자, 다른 집들 가면 안방 욕실이 좀 작거든요. 욕실이 이렇게 있고 방 3개, 욕실 2개가 이렇게 있는데, 아, 이 부분이 진짜 너무 이뻐요. 이 부분이. 산도 있고, 저 남의 정원이 꼭 내 정원 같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주 그냥 일석이조인 가성비 넘치는 그런 주택입니다. 금액은 지금 2억 6천이고요. 자, 와서 보시게 되면 있을 거 다 있고, 토지 평수는 136평이고 건평은 25평입니다. 그리고 텃밭, 잔디정원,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 금액은 지금 2억 6천에 새 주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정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